안녕하십니까. 르노세종TV 김과장입니다. 오늘은 비스포크 냉장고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부산에서 올 때는 이렇게 박스에 담겨서 옵니다. 개봉된 냉장고의 모습입니다. 우선 냉장고 내부를 살펴보겠습니다. 외부 전원 in, 그 다음에 차량 시동 시 출력되는 12V 아웃입니다. 그 옆에는 트렁크 오픈 시 켜지는 순정 유닛 실내등입니다. 이번에는 디스플레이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냉장고 전원 버튼에서 빨간색이 ON이고 지금 청색으로 되어 있는데 청색은 off를 뜻합니다. 위에 세트 모드 3초 이상 터치 시에 오른쪽 끝의 화살표 상하 버튼을 이용하여 온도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오른쪽 끝에 화살표 상하 버튼을 동시에 3초 이상 누르면 섭씨와 화씨로 전환이 이루어집니다. 차량 시동을 걸고 전원을 3초 이상 눌러 냉장고 작동을 확인합니다. 지금까지 콜레오스에 장착되는 냉장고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혹시 그랑콜레오스의 시승을 원하시는 분은 저에게 직접 연락 주시면 매장에다 바로 시승 시간을 예약해 놓을 수 있습니다. 또 구입 상담을 위해 연락 주시면 최선을 다해 상담해 드리고 최고의 서비스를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타 지역에 거주하시는 고객님들과도 상담 및 차량 출고가 가능하니 저에게 연락 주시면 최고의 서비스로 보답하겠습니다. 연락처는 010-2343-0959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매장 근무가 아닌 날은 6층 사무실에 있으니 내방 전에 미리 전화 주시면 1층에서 대기하고 있겠습니다. 지금까지 남서부 본부 탑7 르노코리아 세종대리점 최다 판매왕 김과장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